빛이 미쳐다오.
어.
이거를 그냥 찍는 거야?
그냥 이거부터 이거 뭐 약간 좀 시장 양상 뭐 이런 거. 아니 그럼 일단은 내가 지금 당장은 할 수 있는 게 일단 쌤 거 채널 세팅을 먼저 해놓고 그냥 편하게 일단 시작을 해보면 어떨까?
음. 어.
난 생각이 그러니까.
나도 그 생각이야. 그러니까 내가 일반 강사들이랑은 다른 점은 약간 특이 케이스잖아, 아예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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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니까,
그치. 아니, 일반적으로 우리가 많이 봐온 케이스는 아니지. 티칭 자세, 그리고, 그쵸.
그치. 초보자에게 제일 일단은 내가 홈트 영상을 자꾸 보면 혼자 다 다친 사람들이 많아.
초보자한테. 그치, 그치.
이게 단점이야.
진짜. 음,
부상이 너무 많아.
음. 진짜 그냥 처음에 배울 때는 몰랐는데, 그냥 배우다 보니까 이제 나도 모르게 이제 그런 조그만한 데에서 막 잔부상 같은 거 막 그런 것들도 엄청 많잖아.
하다 보니까 이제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, 그치, 그치. 그치. 그런 거 이제 체크해주는 영상 같은 거 나는 차라리 할 거면.
아, 그런 것도 괜찮다.
열심히 하면 몸 만들어지지. 근데 잘해야지 안 다칠 수가 있으니까.
음,
우리 부상도가 나오기 시작하잖아. 어디 나왔었어?
그치, 그치.
일단 손목.
손목 나왔었지.
손목 나왔었고, 어깨.
손목, 어깨. 어깨 한 번 있었고.
그러니까 제일 위험한 부분이야.
어.
이 손목, 어깨, 이런데 관절 부위가.
관절 부분. 그치, 그치, 그치.
그치. 어떤 사람들은 너무 많이 꺾으면서 손목이 들어가고, 어깨는 등 운동을 하면서도 다칠 수 있고, 가슴 운동을 하면서도 많이 다친단 말이야.
응, 응. 어, 음,
덤벨이나 뭐 바벨이 있으면 좋은데 덤벨로 충분히 자극을 줄 수 있으니까.
음,
근데 이제 이 홈트에서 단점은 뭐가 있을까?
음, 음,
집에서 중량을 못 갖다 놓으니까 몸을 키운다는 그런 관점보다는 좀 더 뭐지?
음, 음,
안 쓰던 근육 같은 거 활성화시키는 그런 운동하면서 나는 이제 제일 특이한 케이스가 요가라는 게 있잖아, 나한테는.
음. 그렇지, 그렇지. 네. 그쵸, 그쵸.
그러니까 그런 걸로 아예, 아예 쭉 들어.
협응성 이런 것들. 홈트를 할 때 이제 내가 느낀 점은 홈트를 할 때 근데 원래는 내가 2시간씩은 잡아먹는데 아, 좀 시간 좀 남는데 뭐 가슴이나 다 할까 그러다 보니까 계속 무분할로만 가는 거지.
그치, 그치.
뭐 집중도가 떨어지지.
왜냐면 홈트가 분할을 주기가 너무 힘든 운동이야, 사실.
어. 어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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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근데 이제 분할을, 그러니까 나는 홈트 갈 때 분할이라고 생각을 안 해.
어. 음,
나도 혼자 운동을 하면서도 절대적으로 무분할로 들어가.
음, 음.
그 대신 이제 지치게 하는 무분할로 들어가는 거지.
그니까. 음, 음, 음.
그래서 근데 사실 홈트가 한 30분만 잡아놔도 되게 힘든 것들이 많거든.
일단 슬로건 이건 어때요? 운동하려면 지금이 기회야. 약간 나는 좀 찬스 이걸 좀 살리고 싶은데.
그러니까
찬스. 이제 좀 포괄적인 거. 어차피 막 내가 막 쇠질의 정점 뭐 이런 거 뭐 이런 것도 아니니까.
그건 아니지.
찬스 헬스, 맨스 헬스 아니면은 찬스 피트니스 하면은 뭔가 되게 진짜 약간 좀
찰스. 어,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으니까 찬스 피트니스.
일단 요걸로 할까?